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 독일 장미인 자스미나를 삽목을 했던 결과를 어, 보려고 합니다. 요 자스미나는요, 저희가 삽목한 지 한 달하고 십 일이 지났는데요. 요렇게 뿌리가 잘 형성이 되었습니다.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덩쿨 장미인데 사계 장미이다 보니까 봄, 여름, 가을 꽃이 활짝활짝 피는 아이지요. 원래는 겨울까지 꽃이 피는데 사계 장미는 어, 한국의 날씨하고는 맞지가 않다 보니까 겨울은 워낙 추워서 봄, 여름, 가을 어, 계속 꽃을 피는 아이를 사계 장미라고 하지요. 그 사계 장미 중에 하나가 바로 자스미나인데요. 이 독일 장미인 자스미나는 성장 속도가 아주 빠르고요. 그리고 요 아이 특정, 어, 특징이 병해충에 강한 아이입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를요, 저희가 삽목을 해서 이렇게 녹소토에다가 어, 삽목을 했었었는데요. 녹소토는 유독 장미 삽목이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장미를 삽목할 때는요, 녹소토에다 꼭 하는데요. 그 녹소토에다가 삽목을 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있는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매일 물을 챙겨 주시는데요. 어, 삽목을 했던 아이들은 그늘에 보관을 해 주셔야, 그늘에서 관리를 해 주셔야 아이들이 뿌리 형성에 도움이 아주 많이 됩니다. 그리고 습도 유지도 잘 되기 때문에 그늘에 관리를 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희는 아주 큰 화분에다가 지금 심고 <laughs> 있는데요. 이 아이들을 이 화분 상태에다가 노지 월동을 시킬 거고요. 그리고 꽤 시간을 많이 가지고 키워서 벽을 타고 오르게 하려고 합니다. 어, 이 자스미나는요, 워낙 잘 크고 워낙 건강한 아이이긴 한데요. 이렇게 어, 키워주실 때에는 물을 주실 때 주의를 해 주셔야 하는데요. 물을 주실 때에는 충분히 주시고, 또 중요한 게 물이 입에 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물을 입에다가 주시지 않고요, 바닥에 뿌리가 있는 곳에다가 물을 준다는 생각으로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들이 자꾸 입이나 이런 부분에 흙이 튀거나 물이 튀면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균으로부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원래 종 자체는 병해충에 강한 아이이긴 하지만 그렇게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안젤라인데요. 안젤라 장미도 사계 장미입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덩쿨 장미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삽목한 지 한 달하고 이십 일이 경과됐는데요. 이 안젤라 장미도요, 성장 속도가 아주 빠른 덩쿨 장미 중에 하나입니다. 워낙 예뻐서 안젤라 장미는 아마 대부분 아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한 달하고 이십 일이 지나니까 뿌리가 아주 잘 어, 형성이 된 게 보이시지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다른 곳에 옮겨 심으면 아주 잘 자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 안젤라 장미 같은 경우도요, 저희는 어, 덩굴 식물이기 때문에 차후에 지지대를 세워서 어, 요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음, 동그랗게 지지대를 세워서 예쁘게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요 안젤라 장미도요, 어, 병해충에 강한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laughs> 워낙 예쁜 아이죠. 찔레처럼 생겼습니다. 찔레꽃처럼 유사하지요. 요 아이는 저희가 노지에 심을 건데요. 요 사계장미인 안젤라도 심어 주실 때에는 어, 먼저 흙에다가 물을 충분히 주시고 난 다음에 심어 주시는 게 좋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저희가 가깝게 심었습니다만은 원래 장미는요, 장미와 장미 사이는 한 일 미터 정도 간격을 띄워야 합니다. 원래 장미가요, 좀 예민한 편이고요. 세력 다툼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공간을 한 일 미터 어, 간격을 유지를 해 주어야 장미들끼리 서로 싸우지 않고 영역 싸움을 하지 않고 잘 클 수가 <laughs> 있습니다. 어, 영역 싸움을 한다는 말이 조금 우스우실 수도 있는데요. 장미가 좀 더 강한 아이는 살아남고요. 좀 약한 아이는 점점점 시들시들해지는 게 장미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미하고 장미는 이 아이들이 좀 커지게 되면 간격을 충분히 띄워주시는 게 훨씬 더 장미들이 잘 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시고 난 다음에 포트를 덮어주시고요. 일주일 동안에는 이 아이들이 뿌리를 잘 활착할 수 있도록 매일 물을 챙겨주시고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제가 철쭉을 보여드릴 건데요. 철쭉을 제가 올해 너무 예뻤던 아이를 삽목을 했는데요. 그 영상도 제가 올려드렸었는데요. 그 아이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철쭉은 느끼는 거지만 어, 뿌리가 나오는 거는요, 기간이 좀 필요로 합니다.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한 달 가지고는 좀 뿌리가 형성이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적어도 두 달이 지나야 뿌리가 원활하게 형성이 될 수 있고요. 저희는 삽목한 지 두 달하고 이십 일이 지났는데요. 요 아이들 특징이 뿌리가 잘 나오기는 했는데요, 가는 뿌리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미를 제가 삽목을 했다면 어, 두 달하고 이십 일이 경과했다면 아마도 뿌리가 정말 이 화분 가득이 꽉 채워졌을 건데요. 그거에 비해서 철쭉은 가는 뿌리가 여러 개 나와 있긴 한데요. 뿌리가 그렇게 굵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철쭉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한 달만 삽목을 하고 난 다음에 뿌리가 안 났다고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아이는 최소 두 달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봄이 지났기 때문에 철쭉을 삽목하실 수는 없으실 텐데요. 어, 내년에 예쁜 철쭉이 있으면 삽목을 해 보시는데요. 적어도 두 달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아신다면, 어, 좀 편안한 마음으로 이 아이들을 관리하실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은 한 달 정도면 뿌리가 웬만한 아이들은 다 자라지요. 이렇게 네 뿌리 모두 다 원활하게 뿌리가 잘 형성이 된 모습입니다. 뿌리는 잘 나왔는데요. 다 가는 뿌리로 <laughs> 되어 있습니다. 한번 씻어 봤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는 뿌리가 <laughs> 어, 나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에는 포체리카인데요. 포체리카는 서양 채송화라고 부르지요. 어, 저희가 어렸을 때 봤던 채송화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어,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채송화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음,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어렸을 때 많이 키웠던 채송화는요, 저희 집에도 마음껏 키우고 <laughs> 있는데요. 정말 번식이 잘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포체리카도 동일합니다. 포체리카는 좀, 어, 바닥에 널찍하게 크는 거고요. 어, 저희가 어렸을 때 많이 보았던 일반 채송화는 위쪽으로 자라고 위쪽이 좀 넓은 편입니다. 어, 줄기나 이렇게 잎들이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포체리카를 한 포트 사시고 나면은요, 번식이 정말 잘 되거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 삽목을 하고 저희가 십이 일이 경과됐는데요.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나왔고, 이 아이들은 그늘에다가, 어, 일주일 동안 물만 잘 챙겨주시고 그늘만 잘 만들어주시면 뿌리 형성이 아주 잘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